자, 네 번째 질문. 불안형 여자입니다. 회피형 남자친구와 연애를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대화가 매우 중요한데 상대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서 고민이 많아요. 이런 경우 어떻게 대화하는 방식이 좋은지 궁금합니다. 너가 나를 위해 맞추어야 한다 이런 게 아닌 더 나은 관계를 위해서 대화를 좀 더 하자라는 의미로 주고 싶어요. 이런 연애 처음이라서 힘드네요. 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회피형에 대한 이해 자체가 필요하세요. 그 회피형, 뭐 불안형, 안정형 이런 말 못 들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방송 들어보시는 분들 중에 애착 유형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연애에서 꼭 필요한 개념이거든요. 애착 유형을 모를 때 진짜 실수 너무 많이 해요. 그래서 이건 좀 알아주실 필요가 있고, 자, 일단 지금 질문 주셨으니까 답변을 드리자면 기본적으로 회피형은 왜 대화라는 걸 하지? 왜 그런 걸 말로 하지? 그렇게까지 해서 연애를 해야 하나? 오글거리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진 분들이에요. <laughs> 좀 처음에 회피형에 대해서 불안형이신 분들한테 설명을 드릴 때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게 깜짝 놀라세요. 헉, 세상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라고 하면서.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는 아, 정말 내가 저런 생각을 머릿속에서 하는데? 라고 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회피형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에요. 그 회피 성향을 가졌다고 내가 반드시 회피형은 아닐 수도 있어요. 불안 성향을 가졌다고 내가 반드시 불안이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애착 유형이라는 거는 사실은 좀, 음, 백 퍼센트 믿으실 것까지는 아니에요. 왜냐면 사람이 애착 유형 말고도 굉장히 많은 것들로 분석이 되거든요. 저희가 그 페르소나 분석하는 것만 가지고 봐도 애착 유형만 가지고는 틀려요. 사람들마다 굉장히 다른 유형들을 가지고 있어요. 본인 성격 안에. 그래서 어, 불안형은 다 이래요, 회피형은 다 이래요 라고 말할 수도 없고 본인 안에 그 애착 유형들이 섞여서 어느 정도의 비율로 좀 혼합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백 퍼센트 이럴, 이렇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아, 이렇게 극단적인 경우들도 있겠구나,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그런 식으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회피형 같은 경우는 정말 좀 그런 분들이에요. 왜 그런 걸 말로 하지? 왜 얘는 자꾸 대화를 하려고 하지? 대화가 중요한 거는 정말 이 질문 주신 이분 한 분뿐이시거든요. <laughs> 상대에게는 대화가 중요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별로 안 필요한 거예요. 필요하지 않은데 필요성을 인식시키는 거는 불가능하죠. 뭐 불가능하다라는 거는 이 사람이 바뀌지 않을 거란 건 아니에요. 바꿔나갈 방법은 있어요. 이분한테 필요한 거는 대화를 하면 할수록 아, 문제가 해결되는구나라고 느끼게 해주시는 거예요. 회피형이 대화를 시-, 안 좋아하는 이유는 대화를 해봤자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대화를 소홀히 하는 부분에 대해서 잔소리하시면 안 돼요. 그 회피형 입장에선 이게 잘못한 게 아니거든요. 잔소리하시면은 피해요, 사람을. 그래서 대화의 좋은 점들을 스스로 느끼도록 해주세요. 설득하거나 가르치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건 상대 심리랑 그리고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음, 대화 방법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성격을 바꾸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만 한 서너 시간 이야기로 드려야 되는 부분이에요. 다 제대로 알고 노력한다고 하셨을 때 상대가 어느 정도 바뀌려면은 삼 년 정도 걸려요. 감안하고 움직이셔야 되고 기대는 많이 낮추세요. 그래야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들어도 감 못 잡으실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제대로 해보실 마음이 있으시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일 대일로 좀 상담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아요.